근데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 물어보는데 이와 같은 여론조사가 윤석열 캠프와 계약을 맺고 한 여론조사입니까? 아니면 그냥 명태균 씨가 단독으로 한 여론조사입니까?
계약을 맺고 진행은 하지 않았습니다.
계약은 없었어요.
네.
그럼 명태균 씨가 임의로 진행을 한 거네요.
뭐 해주겠다라는 얘기를 한 적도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일단 보고서를 만들어서 계속 이제 보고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계약, 우리가 여론조사하는데 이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계약서도 없이 여론조사를 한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데 계약서 없어요.
네. 네.
그럼 결국은 본인이 임의로 했다는 것밖에는 답이 없잖아요. 그죠?
네, 돈을 받아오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
그렇지 않습니까? 아, 그 돈이야, 그 돈은 계약서가 없는 상태에서 돈을 받아오겠다는 거는 다른 문제고 계약이 아예 없었다는 부분은 확실한 거 아니에요.
그거는 명태균 대표하고 김 여사라든지 윤, 저 윤석열 그 당시 후보 상간에 있는 일이라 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.
아니, 이런 큰 일을 하는데 여론조사를 하는데 계약이 없이 팔십 일을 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? 그죠? 그리고 하나 좀 물어볼게요. 어, 오늘 지금 경향신문에서 조금 전에 단독이 나왔어요. 이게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 어, 명씨와 우리 강혜경 씨가 통화를 하는데 명씨가 이준석이가 공표조사나 비공, 비공표라도 김진수를 이기는 걸 가져와라. 그러면 정량, 정략공천 줄게 이러네. 그래서 강, 강혜경 씨가 알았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 사월 삼일 날도 또 통화하면서 명씨가 의창은 전략공천 지역이고 어제 준석이한테 사정사정해서 전략공천 받았다. 내보고 이기는 여론조사 몇 개 던져달래. 그러면 사무총장을 던져갖고 끝내주겠다. 이렇게 해서 답변한 녹취록인데 이건 녹취록 사실이죠.
네, 사실입니다.
예. 그럼 지금 현재 김영선 의원의 공천과 관련돼서 아주 다른 내용의 얘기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.
네.
하나는 명태균 씨가 이준석 대표와를 통해서 전략공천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오고 또 하나는 지금 강혜경 씨가 주장하는 그 삼억 육천만 원의 여론조사 비용을 받지 않는 대가로 김영선을 공천했다. 이렇게 아주 아주 다른 얘기가 나와요. 근데 제가 이제 문제를 삼는 거는 이준석 그 전 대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. 대통령실의 영향력은 없었다. 이렇게 얘기하고, 어, 윤상현 의원도 공관위의, 어, 선정 기준에 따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
네.
근데 이준석 대표가 이럴 경우 만일 그 뭐 김건희 여사라도 말이 있었으면 그냥 있을 상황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이준석 대표 말대로 이 말까지 계산해 보면 지금 이준석 대표 통해서, 어, 전략공천을 받았다고 하는 게 더 신빙성이 있는 거 아닌가요?
그 그때 당시 김, 저 이준석 대, 그 당대표였고 윤상현 그 공관위원장이었기 때문에
아니, 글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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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대화한 건 맞잖아요. 노, 맞고.
맞, 맞는데 전략공천 지역으로 만들게끔 해준 게 이준석 당대표입니다.
그럼 이준석 당대표 전략공천 지역 만들, 예, 그 이준석 대표가 전략공천 지역을 선정했고, 또 김영선 의원을 전략공천했고.
공천 지역으로 선정이 됐고 그 전략, 그 공천은 김건희 여사가 주신 거죠.
근데 그걸 어떻게 아세요? 본인이?
명태균 대표가 저한테 얘기를 했으니까요.
명태균 씨의 말에 의해서 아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명태균 씨 말에 의하면 이준석 대표가 지금 다 해줬다고 돼 있잖아요.
그 밝혀주십시오.
여기 나와 있잖아요.
정확하게. 아, 그러니까 그거는 언론 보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녹취를 제공을 했던 거라 정확한 그 여부를 좀 밝혀주십시오.
예. 자, 그러면, 자, 아, 알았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자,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합니까? 지금 공, 지금 맨날 녹음, 녹음 가지고 공개하는 분들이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데 명태균 씨 얘기가 서로 다른 말이 나오니 그런 거지.
그거 밝혀달라고 제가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.
자, 보십시다. 여기 보면 그 여론조사 비용 돈을 모자라서 지방선거 예비 후보들인 사람 세 명한테서 두 명한테서 일억 이천만 원, 한 명은 액수를 기억 못한다 그랬죠.
지금은 기억 못합니다. 참고 제가 저, 적어놓은 거 확인하겠습니다.
예, 근데 알았습니다. 예, 제가 이사 질문하는 데만 답을 좀 해주세요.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.
네.
자, 그러면은 이 당시에 돈을 받으면 차용증이라 썼을 것 같은데 차용증은 누가 썼습니까?
초반에는 차용증을 안 썼고 그 돈을 빌려주셨던 돈을 빌려주셨던 그 당사자들이 공천에 받지 못했습니다.
그러니까 차용증을 누구 명의로 썼습니까? 누,
그래서 돈을 돌려달라 했었고 차용증은 그 명의 대표 김땡땡 소장님이 쓰셨고요.
아, 명의 대표. 그러면 이 돈은 누가 받았습니까? 돈은. 돈, 돈은 누가 받았냐고요?
나눠서 받았고 돈을 받는 자리에 김영선 의원과 명태균 대표가 그 함께 동, 동석을 했었고요.
누가, 그러면 누가, 그러면 강혜경 씨도 같이 있었어요? 그 자리에?
아니요, 저는 없었습니다. 전해 들었습니다.
그럼 누가 있었어요? 김, 김이라는 저기, 그 명의
김영선 전 의원이랑 명태균 대표 그리고 김땡땡 소장님 계셨고 이, 이모 씨, 배모 씨 있었습니다.
또 있었어요? 네. 아, 그럼 본인은 거기 안 갔고 그 자리에 김, 김 소장이 있긴 있었네요.
네. 네.
네. 우리 여기 지금 현재 신고된 거 보면은 선거 비용이 보면 일억 팔천만 원이 신고되는데 후원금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본인 돈 사천칠백만 원으로 이렇게 선관위에 신고하셨죠.
네.
그런데 지금 약 구천육백만 원 정도를 돈을 가져와서 그, 그 중에서 명태균 씨한테 한 육천만 원을 준 걸로 지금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데 그건 맞습니까?
명태균 씨한테 육천만 원은 별도의 부채로 해서 상환을 했고 그 육천만 원이 이, 김영선 의원이 했습니다.
그럼 그건 누가 상환했습니까? 김영선 씨가 명태균 씨가 부채, 그러면 지금 사천칠백만 원을 썼는데 그럼 명태균 씨한테 부채는 이 선거비용에 쓴 부채입니까? 아니면 다른 걸 말합니까?
그 회계 장부에 기록 안 돼 있는 예비 후보가 등록되기 전에 썼던 돈이 더 많습니다.
더 많습니까? 그래서 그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 구천칠백만 원이 명태균 씨한테 따로 받고 그 이분의 일 반띵해서 간 게 한 구천삼십일만 원 이렇게 나오는
네.
구천칠백은 명태균 대표한테 간 게 아니고 대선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했던 이모 씨, 배모 씨한테 상환하는 비용으로 육천만 원이 갔습니다.
그러니까 그 돈은 누가 가- 누가 상환했습니까?
김영선 의원 보, 그 보전 비용에서 상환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 돈을 보존 비용을 받아서 상환해 줬습니까? 그건 강혜경 씨가 했습니까?
명태균과 김영선의 지시를 받고 제가 했습니다.
아니, 상환을 해준 강혜경 씨가. 그럼 반띵한 거는? 반띵한 것도 강혜경 씨가 받아서 다 반, 저기 다 처리한 겁니까?
네, 맞습니다. 검찰에서도 그렇게 조사가 진행되고 있고 저는 저, 제 죄를 이렇게 덮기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검찰에서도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처벌을 받겠다라고 저, 당연히 말씀드렸습니다.
이것만 정리할게요.
네, 정리해 주세요.
네. 강혜경 씨가 지금 명태균 씨한테 육천만 원 간 돈은 이분의 일 나눈 거에서 간 게 아니라
별도의 올해 일월 십육일 날 현금을 해서 상환을 했습니다. 김, 김영선 전 의원이.
자, 그러면 예, 미안합니다.
네, 정리하세요. 예.
예, 정리할게요. 어, 이렇게 되면 명태균 씨한테는 빌린 돈이 얼마예요, 그러니까 김영선 씨가?
제가 알지 못하는 금액까지 김영선 전 의원한테 돈을 빌려왔으니 갚아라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기로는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
그러면 강혜경 씨가 강혜경 씨가 요구하는 돈 이천은 또 뭐예요?
그건 저, 제가 김영선 전 의원한테 제 개인적으로 썼던 돈입니다.
사천칠백만 원 아니에요?
아니, 그 저는 이천칠백만 원입니다. 선거 당시에. 일억 이천은 임기 종료되기 전까지 제 개인 돈을 지출했던 겁니다.